안녕하십니까, K-one입니다. 자, 제가 타일을 하는 집에, 자, 데크를 하고 있어요. 데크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기초가 이렇게 생겼어요. 지금 맨 밑에 것은 2x12 같아요. 2x12. 그리고 여기 위에 지금 지나가는 것은 2x10 같고, 어차피 저기서 여기까지 완샷으로 딱 가면 좋은데 그렇게 긴 피스가 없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제일 밑바닥 여기서 2x12 두 겹을 겹쳐 가지고 어차피 힘을 제일 많이 받는 곳이다 보니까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땅 바닥으로는 6x6, 6x6를 절반 컷을 해 가지고 뭐 절반 컷을 해 가지고 이렇게 분위기를 보니까 여기에 계단을 만들 위치 같아요. 이 기둥은 4x4. 여러분 감사합니다. K-one이었습니다.